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문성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말씀을 나누는 동안에 주의 뜻을 잘 깨닫는 지혜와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19절 한 절입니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멘. 아멘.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이 갓은 레아의 여정이었지요. 실바를 통해서 낳은 실바가 첫째 아들 낳게 됐는데 그 아들 이름이 갓입니다. 야곱으로 봐서는 일곱째 아들입니다. 일곱째 아들. 레아가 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걸 깨닫고는 아이고 이제 내가 이제 이걸로 끝났구나 생각하고는 그 실바를 야곱에게 넣어주지요. 그랬더니 그 아들을 더 낳았는데 아이고 참 행운이다. 참 이렇게 이렇게 행운이구나. 그런 의미에서 갓이라고 하는 뜻은 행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동시에 군대의 추격을 받으리로다, 이 추격을 받다고 하는 어원도 이 갓이란 말과 행운이란 말과 어원이 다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된지 그건 알 길이 없습니다. 뭐 열심히 쫓아갔던 가서 행운을 잡았다. 악착같이 추적해가지고는 행운을 잡았다. 그런 의미로 쓰이게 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나중에 출애굽한 다음에 모세가 축복하잖아요. 그때 모세가 축복한 가운데 너희들 가운데는 충성된 참 일꾼들 용사들이 많이 나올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게 되지요. 여러분 신명기 33장 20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슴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갓을 통해서 그렇게 한단 말이죠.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이스라엘의 공의와 법도를 행하였다. 그러면서 아주 그 모세가 아주 칭찬하고 있습니다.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중에요. 나중에 다윗 왕이 사울과 싸울 때에 아이, 사울에게 쫓겨가 다윗이 어디까지 가느냐면 이 갓이 있는 데까지 쫓겨가게 됩니다. 거기까지 도망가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요단강 건너편이 갓지파가 있던 곳이었거든요. 도망가 가지고는 요단강을 건너서 동편으로 가게 돼. 그 땅이 바로 갓지파가 있던 그런 곳입니다. 거기 갔을 때에 이 쫓겨난 이 다윗에게 보시오. 응? 우리가 당신을 도울 것입니다. 그러면서 악착같이 다윗을 끝까지 보호해 주었던 그 사람들이 바로 그 갓지파입니다. 그리고 다윗 왕이 왕이 오른 데 있어서 일조했던 지파가 아주 그 갓지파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다윗이 도망가지만은 아이고 도망가지 말라고, 당신이 어차피 왕이 될 거니까 다시 돌아가라고 그렇게 해서 권면하고 격려해 주었던 그 사람이 바로 그 갓지파였습니다. 다윗이 나중에 또 모압 지방으로 도망가잖아요. 그때 격려했던 사람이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 요단강 건너지 아니하고 팔레스타인 출애굽한 다음에 그 모압 지방을 거쳐가지고는 건너가지고는 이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 건너가기 전 동편 갓지파가 머물렀던 그 땅은 아주 비옥했습니다. 많이 비옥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할 때 그렇게 고생을 하지 않았습니다. 고생하지 아니하고 나중에 시리아나 뭐 아수르에서 공격을 좀 받았지만 곧 회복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풍족해서 그리고 용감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됐다 볼 수 있는데, 아주 그걸 빨리 회복했던 지파 가운데 하나가 갓지파였죠. 그리고 근데 어릴 때는, 이 갓이 어릴 때는 조금 그 행실이 좀 좋았다고 보긴 어려워요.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그 요셉이 있었는데, 요셉이 어릴 때에 그 형들의 잘못한 것을, 그랬죠. 형들의 잘못한 실바와 또 빌하가 나온, 실바와 빌하가 나온 여종들이 낳은 형제들의 잘못에 대해서 가서 아버지에게 고자질했다. 그 말로 봐서 아마도 좀 억심도 주고 아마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모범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 요셉도 철이 없었지만은 그때 어린 갓도 좀 행실이 모범적이진 않지 않았을까. 어쨌든 그런 얘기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갓 지파는 아주 용감했습니다. 전투에 임했을 때 역대상 보게 되면 위협을 깨닫고는 여호와를 전폭적으로 의지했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그것을 만회했다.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용기 있게 나갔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게 됩니다. 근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모세가 아주 칭찬했다는 얘기 나왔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 뭡니까? 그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였도다. 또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런 얘기, 이렇게 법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정은 이렇습니다. 가나안 땅에 이렇게 점령에 들어가게 될 때에 갓 지파가 그 지금 가나안 땅 건너기 전에, 여러분 쪽에 보면 이쪽이겠네요. 이 가나안 요단강 이렇게 있으면 요쪽 동편에 있는데, 동편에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 들어가기 전에 요 땅을 보았더니 땅이 너무나 기름지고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모세에게 우리 이 땅을 달라고 그렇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잘 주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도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 땅 자꾸 달래니까, 야, 여기 있게 되면 다른 지파하고 너희들하고는 분리될 가능성이 있다. 너희가 여기 거주하게 되면 지금 가나안 땅 점령에 싸워가지고는 정복에 들어가야 되는데 너희들이 싸우지 않을 것 아닌가. 아마 그런 의심을 모세도 하고 여호수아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때 그 갓지파 사람들이 나와서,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 땅을 주신다고 하면 이 가나안 땅에서 일어나는 정복하면서 싸우는 전투에 우리가 절대로 빠짐이 없을 것입니다. 이 약속을 꼭 지킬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그 얘기를 듣고는 정말 약속을 지킬 수 있겠나? 아마 그랬겠지요. 그래, 그렇다면 그렇게 해주마. 그렇게 했는데 정말 가나안 땅 정복에 들어가잖아요. 마구 싸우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이럴 때 앞장섰던 지파가 있는데 갓 지파가 그 약속을 철저히 지키고 법도를 지켰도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축복도 했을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도 야, 너희들 정말 끝까지 약속을 지켰구나. 너무 기쁘다. 그런 얘기. 너희가 너무 수고했다. 너희가 수고했다. 들어가지 않던 루벤 지파와 또 므낫세 반 지파에 있고 갓 지파가 있었는데 너희가 너무 수고했다. 율법을 잘 지켰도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들을 축복하면서 전쟁이 다 끝난 다음에 야, 이제는 이 일을 다 마쳤으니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그때서야 이들이 이 갓지파 땅, 전번에 약속했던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그런 말이지요. 그러니까 아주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열심히 열심히 그 약속을 지켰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다윗을 왕에 오르는 일에도 열심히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점을 보면 역대상 12장에 보게 되면 상당히 호전적이다. 그 다 싸움에 능한 사람이었다. 뭐 저기 갓 땅을 자기들이 가지게 되니까 약속을 지키려니까 얼마나 열심히 또 싸웠겠어요. 용기 있게 싸웠을 뿐만 아니라 그런 것들이 몸에 익숙하게 되니까 싸움도 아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에 능히 쓰는 사람이다. 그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도다. 그랬습니다. 성경 표현해 보니까 그들 가운데 나약한 사람이 일반 병사 100명보다는 낫다. 그 중에 강한 사람은 1000명을 데려와서 넉넉히 이길 사람들이었다. 그렇게 표현한 거로 봐서 아주 싸움에 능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윗을 위해서 그 요단강에 여름이 되면 물이 넘쳐났으면 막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기가 어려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갓지파 사람들은 그 물길을 뚫고 건너와서 누구를 왕위로 세우는 일에, 다윗을 왕위로 세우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게 되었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죠. 나중에 그 아수르에서 포로가 되잖아요. 포로가 돼서 이 갓지파 사람들이 많이 끌려가게 되는데 500년이 지나서 저들이 돌아오게 될 때에 많은 지파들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마는 이 갓지파와 루벤 지파 두 지파는 자기 땅으로 다시금 돌아와서 정착하게 되는, 아주 의리도 있고 용기도 있고 그런 사람이 바로 갓지파 사람들이었던 것을 봅니다. 사사기에 보게 되면 사사 가운데 한 사람이, 유명한 사람 한 사람이 나오지요. 그것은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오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죄를 짓게 되는데 암몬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게 되잖아요. 싸우려고 해도 도저히 이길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럴 때 사생아였던 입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입다 어떻게 기억하면 되죠? 옷을 입다 말았구나. 그래서 입다를 찾아 사생아였으니 얼마나 처음에 무시했어요. 아이고 너희는 막 애비 없이 그래도 이러면서 아마 창녀에게서 나온 아들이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차별받고 왕따를 당해서 자라게 되는데 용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암몬에서 어려움 받게 되니까 하다못해 찾다가 찾다가 입다에게 찾아가서 네가 우리 왕, 우리 지도자가 되어달라고. 그랬더니 야, 그때는 억심력이더니 지금 찾아왔느냐고. 아, 그럴 수 없다고. 그렇지만은 사정사정에서 입다를 지도자로 사사로 세우게 되지요. 그럴 때에 입다가 그렇게 하겠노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소원하기를, 하나님, 내가 승리해서 돌아오게 될 때 제일 먼저 달려오는, 제일 먼저 맞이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그렇게 얘기하게 되는데, 돌아왔을 때 제일 먼저 자기를 반겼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바로 자기의 무남동녀 딸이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그 약속을 했기에 무남동녀였던 딸을 제물로 바치게 되죠. 여러분, 거기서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 입다가 무시도 당했다고 하는 것도 거기서 하고자 한 얘기지만은 이 여호와 종교에서는 인간을 제물로 바친 경우는 없습니다. 올바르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사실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되었었는데 그때는 자기 좋을 대로 행하였더라. 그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이죠. 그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입다는 길르앗에 있는 그 소위 그 사사 입다가 그 단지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길르앗이 바로 갓지파인데 그 갓지파에 있던 길르앗에 있었던 유명한 예언자가 나오지요. 누굽니까? 갓지파 출신 엘리야가 나옵니다. 엘리야도 바로 단지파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아합 왕 있잖아요. 그리고 그 아주 지독한 이세벨, 아주 얼마나 지독한 여자예요. 그 서슬퍼런 이세벨을 향하여 정말 담대하게 외쳤던 사람이 엘리야지요, 엘리야.
엘리야, 병거 타고 하늘에 올랐던 엘리야, 불의 제단. 그 참 엘리야는 강심장이었지요. 암만 자기를 향하여 죽이려고 해도 할 말을 하면서 외쳤던 엘리야. 아마도 갓지파의 용맹을 그대로 배웠기 때문에 그렇지 아니었을까. 영적인 용감함 그리고 담대함, 이런 영향을 갓지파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받지 아니했을까, 그렇게 추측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아주 참 감동적인 얘기가 이 길르앗에 나오지요. 그건 뭐냐면 다윗과 사울이 이렇게 긴장관계에 있게 되는데 사울이 그만 블레셋 사람과의 싸움에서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사울을 성벽에다 매달게 되잖아요. 여러분, 그때 그 자기의 정적이었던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보고 기뻐합니까? 안 합니까? 기뻐하지 않습니다. 알리지 말라고. 이 소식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그렇게 해서 그 사울의 시신을 성벽에 매다는 것을 통해서 아주 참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지요. 참 마음이 아파서 또 용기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 시신을 땅에 묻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다들 걱정하고 있을 때에 턱 한 지파가 나가가지고는 몰래 거기에 숨어 들어가서 이 사울의 시신을 끄집어 내려서 길르앗에 묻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용기 있게 가서 그 사울의 시신을 내려서 갖고 왔던 지파가 있었으니 그 지파가 무슨 지파예요? 오늘 갓 지파였습니다. 바로 갓 지파가 그 일을 행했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다윗도 아주 기뻐합니다. 이 갓 지파에 대해서 참으로 기뻐하게 됩니다. 바로 길르앗 사람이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몰래 그 블레셋까지 가서 시체를 갖고 오게 되는 것. 다윗에게 감동을 주었던 사람. 여러분, 갓지파 사람들은요, 참 난 이게 이 사울에게 했던 이 사람도 참 감동적이지만은 내가 좋아하는 지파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바르실래 한 사람. 다윗이 그 압살롬에 의해서 그만 그 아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잖아요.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예루살렘에서 도망 나오게 되고, 도망 나와가지고는 요단강을 건너서, 강을 건너면 좀 안정적이라 안심할 수 있겠다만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을 급히 건너가지고는 건너가서 도망가게 되는데, 도망가가지고는 있을 때 먹을 거 제대로 갖고 왔어요? 먹을 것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그때 그 자기 보호자 역할을 했던 가드 사람과 그래도 충성되이 죽을 똥 살똥 이 다윗을 쫓아왔던 사람들이 함께 하게 됐지요. 이 사람도 헐레벌떡 왔으니까 뭐 어떡할 거예요. 이때 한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지요. 나와가지고는 다윗에게 그리고 그에 따르는 병사들에게 먹을 것을 준비해서 많은 것을 줍니다. 거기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방에는 비옥한 땅이라고 그랬죠. 곡식도 많이 나고 하니까 음식을 잔뜩 준비해 나온대. 거기에 갖고 왔던 물건 가운데에 세수대야, 침상 이런 것을 갖고 와서 다윗 왕에게 주면서 여기서 세수하라고, 여기서 누우라고 그렇게. 아니 도망가는데 아이고 아무데나 지금 도망가면 어때요? 아 지금 처지가 이런데 야영생활하면서 자면 어때요? 우리 생각에 그렇잖아요. 아니 지금 상황이 어떤데 지금 뭐 세수대까지 갖고 와서 세수시키나. 그러지만 바르실래는 세수대야도 갖고 오고, 그리고 침상도 갖고 와서, 그리고 온갖 좋은 음식을 갖고 와서 다윗과 그의 신하들을 공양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정의라고 하는 말에서 구제라고 하는 말이 나왔지요. 구제할 때에 야, 너 지금 꼬라지가 그런데 야, 아무거나 먹고 인내하는 걸 배워야지. 이런 건 구제가 아닙니다. 이런 건 정의가 아닙니다. 이 사람이 사업하다 실패했습니다. 많이 낙심됐습니다. 그럴 때에 이 사람에게 천한 음식으로 대접하는 것 아니고 최고의 음식을 대하면서 당신이 옛날에 참 좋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이런 거 먹지 않았냐고 좋은 이미지를 심는 것, 그것이 정의이고 구제라 그런 말이죠. 탈무드에 그런 얘기가 나오지요. 바로 바르실래는 도망가서 처량한 신세에 처해 있는 다윗을 향하여 그런 것을 갖고 와서 그로 하여금 마음을 풀게 하고 여유롭게 하도록 하면서 아이고 곧 회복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해 주었던 사람이 바르실래인데 여러분, 그때 다윗이 도망갈 때 그 편든 사람이 누구였어요? 대부분 다 압살롬 편들었을 거 아니에요. 힘 있는 사람 편드는 게 인간인데 지금 도망가고 있는 다윗에게 위로를 전했던 사람 바르실래. 아이고 너무 멋있어요. 이 사람이 어느 지파 사람이요? 갓 지파 사람입니다.
나중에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다윗이 다시금 돌아가는 데에 바르실래가 나중 빨리 흘러버려 나와서 마중합니다. 그때 다윗이 얘기합니다. 나와 같이 궁궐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같이 음식을 나누어 먹고 이제 같이 나누면서 인생을 살자고 그렇게 바르실래 친구였죠. 그렇게 요청할 때 바르실래는 얘기합니다. 그 뜻은 좋으나 난 이제 입맛을 알지 못합니다. 내가 이제 나이 들어서 있는데 지금 와서 뭘 하겠다는 말입니까? 내 아들이 있는데 내 아들이 당신을 잘 보좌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면 그건 쪽으로 족하겠습니다. 그런 얘기했던 사람이 누구요? 바르실래. 어느 지파? 갓지파. 참 멋있는 사람입니다. 갓지파 사람은 르우벤과 합심도 하고 참 의리가 있었습니다. 동쪽에, 요단강 동쪽에 살고 싶어 해서 이쪽으로 요단강을 건너가진 않았지만은 그렇지만은 다른 모든 일에 협조하면서 열심히 살았던 지파가 바로 그 갓지파였습니다. 아쉽게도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 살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하는 일에 있어서는 갓지파 이런 것들이 먼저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비옥한 땅을 차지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그것이 올무가 되지 않았을까. 여러분 잘 아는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는데 롯이 선택한 땅이 비옥한 땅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비옥한 땅을 선택함으로 멸망하게 되었는데 갓도 그런 점에 참 아쉽다. 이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을 척박하지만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면 좋았을 텐데 비옥한 땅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멸망하는 일에는 먼저 멸망하게 되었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선택하게 될 때 좋은 것을 먼저 선택하지 말고 척박하지만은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인지 하는 것을 생각해 본다고 하면 그 명이 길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런 지혜와 영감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의리는 지키되 의리를 또 넘어서서 하나님의 깊은 뜻에 순복해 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